씨비씨 부안서림신문에서 전해드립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부안에서 열린 세계잼버리. 전북에 잔류해 있는 참여자 삼천오백여 명이 우리는 아직 안 끝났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부안군의 영외과정활동장을 활용한 미니 잼버리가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 부안군은 이천이십삼 새만금 제이십오 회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에 참가한 스카우트 대원들이 태풍 북상 등 기상여건 악화로 전국 여덟 개 시도로 철수한 가운데 전북에 남은 여덟 개 나라 삼천오백육십여 명을 대상으로 구 일 미니 잼버리를 추진했습니다. 이날 미니 잼버리는 방글라데시와 아일랜드, 인도, 포르투갈, 폴란드, 말레이시아, 에콰도르, 이집트 등 여덟 개 나라 삼천오백육십 명 스카우트 대원들이 참여했습니다. 미니 잼버리는 스카우트 대원들을 세 개 조로 나눠 이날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부안영상테마파크 전통문화체험, 고사포해수욕장 숲 밧줄놀이 체험, 신재생에너지 테마파크와 새만금 홍보관 견학, 직소청과 부안댐 견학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부안군은 안전한 미니잼버리 개최를 위해 영외과정활동장에 운영요원을 배치하고 그늘막 텐트와 테이블, 의자 등을 설치했으며 스카우트 대원들의 무더위를 식혀줄 얼음물 약 일만여 개를 배부했습니다. 특히 하서면 하서초등학교 학생 삼십여 명은 이날 아침 일찍부터 미니잼버리 영외과정활동장을 찾아 전북을 떠나지 않고 세계잼버리를 이어가는 스카우트 대원들을 응원했습니다. 미니잼버리에 참가한 한 스카우트 대원은 부안영상테마파크에서는 한국의 전통문화를 체험할 수 있고 고사포해수욕장 숲 밧줄놀이는 상쾌하고 시원해서 너무 좋았다며 이번 세계잼버리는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다. 꼭 다시 한번 전북을 방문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씨비씨 서림신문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